오늘은 어제와 비슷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겠고요. 낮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한낮 최고 기온 이십사 도, 경주 이십육 도, 양산은 이십칠 도로 예상돼 어제와 비슷해 선선하겠습니다. 요즘 소나기 소식이 잦은데요. 소나기는 기온이 높은 여름철에 많이 발생합니다. 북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와 또 낮 동안 뜨거워진 지표면 부근의 공기가 만나면서 기온차가 커져 대기가 불안정해지는 건데요. 당분간은 계속해서 대기가 불안정해 소나기 소식이 잦을 걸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하늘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 일부 경남 내륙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대부분 지역에서 십팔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 낮 기온은 울산이 이십사 도, 부산 이십오 도, 양산은 이십칠 도로 예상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대기가 불안정해 소나기 소식이 잦을 걸로 전망됩니다. 가방 속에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